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백만 대도시를 준비하고 있는 화성시장 정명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백만 하니까 멀게만 느껴지죠? <laughs> 가깝습니다. 현재 우리 화성시 인구가 구십구만 천여 명 됐어요. 구천여 분만 저 이사 오시거나 출생신고를 하거나 하시면 백만 번, 백만 시민 시대가 됩니다. 과연 어떤 분이 백만 번째 우리 화성 시민이 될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아마도 시월 말, 좀 늦어지면 십일월쯤에 백만 시민 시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과연 어떤 분이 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처음으로 우리 화성시에서 제일 회 화성시장배 장애인·어울림 레이저 사격대회를 개최하게 돼서 정말 뜻깊습니다. 또 참석해 주신 각 선수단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처음 열리는 우리 본 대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화성시 장애인 체육협회 우리 최병영 회장님과 관계자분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또 오늘 보니까 어, 선수만큼이나 축하해 주시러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우리 시의원님들, 또 석호현 위원장님, 또 보좌관님들, 또 각 단체장님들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레이저 사격 대회는 기존 사격 대회의 그런 소음과 안전 문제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저 사격대회 저도 금방 해봤는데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남녀노소, 장애인, 비장애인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처음으로 열리는 이 본 대회를 통해서 우리 사격이 어, 특수한 계층의 어, 운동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대중화 되기를 바라고, 또한 우리 장애인분들께서 사회체육에 많은 분야가 있습니다. 거기 사회체육도 더 많이 어, 접촉하면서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하여튼 참, 참가해 주신 우리 선수단 여러분, 하여튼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 마음껏 발휘해 주시고 우리 화성시에서는 이런 장애인 체육 대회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인 장애인들의 생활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정책을 발굴해서 적극 추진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장애인 우리 어, 어울림 레이저 사격대에 참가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